자, 그래서 그까지는 세주묘원품에 등장하는 인물들이었고, 그 다음에 보현문수, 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장까지는 어딥니까? 1회차 보현, 2회차 문수, 3회차 법회, 4회차 공덕님, 5회차 금강당, 6회차 금강장까지만 있고, 몇 회차 설법주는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까? 7회차, 8회차 설법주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제 거기까지 했죠? 그러니까 강약찬게는 7회차, 8회차 이렇게 표현해놨습니다. 보현보살, 보현사 요 대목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보는 작은 약찬게는, 일반 유통되는 약찬게는 보현보살, 보현사라고 하는 대목이 없지요. 그 누락 때도 왜 누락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아마도 이 정도는 충분히 다 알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화엄경에 생략된 거는 누구? 보현보살, 보현사 굳이 넣어야 되겠느냐, 그죠? 빼고 108구절을 맞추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제 생각이니까 100% 맞을 겁니다. <laughs> 안 맞으면 또 어쩔 것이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뭐 겸손할 것도 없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설법 의식에 이렇게 보면은, 자, 이게 이제 이 도표에서 가장 빛나고 아름다운 화엄경 전체를 잘 분석해 놓은 것입니다. 보는 분들이 좀 힘드실까 싶어서 일부러 방강과 삼매 양쪽으로 나눠놨죠. 누구는 방강을 하신다? 부처님께서는 방강을 하시고 또 설법주는 삼매에 들어가신다. 그러면 1회차 제1회 중간에 있죠. 제1회에서는 설법주는 생략하고 제1회에서는 그 6품이 있는데 그 6품 중에서 어떤 품에서 방강을 합니까? 여래 현상품. 자, 그 다음에 또 7회를 한번 보겠습니다. 7회. 7회에서는 11품이 있습니다. 그죠? 예, 십정, 십동, 십인품, 아승지품, 여수랑, 보사, 출처, 불보사, 여래, 십진상품, 여래, 소공덕품, 보현행급, 여래출 이래가지고 11품이 있죠. 11품 중에서 방강하려면 부처님은 나오시면 뭘로 나옵니까? 빛으로 나오시기 때문에 그것을 여래가 출현하신다 이렇게 나오죠. 아, 그러면 이제 대충 광명각품이니까, 광명각품이니까 본지 품광에 그러면은 여래명호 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하고 쭉 나올 때 그거는 또 당연히 어느 품에서 방강하시겠어요? 광명각품. 원효스님의 조그만 원효스님의 발자국 하나가 찍개가 있는 데가 화엄경 그 해설서가 광명각품에 남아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원효스님의 흔적이 화엄경 해설서에는 거의 없는데 광명각품에 조금 남아 있어요. 조금, 아주 작게. 그러니까 뭐랄까, 금방 다 먹고 금방 봉다리 있잖아요. 봉다리 기티 좀 남아있는 거라.
그나마도 그게 원효스님 거라고 하니까 얼마나 다행스럽고, 그죠? 아, 이게 원효스님 건가? 그게 남아있는 부분이 어딥니까? 각명, 각품이 남아있습니다. 제가 그 대목을 이렇게 보면서, 야, 좀에 더 남아있지, 조금에 더 남아있지, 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원효 스님께서 해석이 지금도 남아있다면 금강삼매경론처럼 이렇게 남아있든지 기신론처럼 남아있다면은 이 화엄경을 이 시절에 우리가 보면서 얼마나 제가 수월했겠습니까? 근데 원효 스님이 참 아쉽죠. 이런 거 보면. 아, 어떻게 그 중간에 누가 전달을 잘못해가지고 끊어졌을까? 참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